그냥 팀 선후배 관계라는 이유로
빠르게 카운트를 잡고 있는 정우주. 호, 바로 승부 갑니다. 공 3개.
그 실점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맞더라고요.
네.
호, 152.
보직 확정이 올 시즌 성적에 정비례한 겁니다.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ABS 울립니다.
한화 이글스의 새로운 희망, 정우주의 놀라운 탈삼진 여정, 19세 투수가 써내려가는 전설의 시작.
한인수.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마운드에 혜성같이 나타난 19세 신인 정우주. 그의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는 실로 놀랍다. 이닝당 13.7개의 삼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한국 야구계에 신선한 충격파를 던지고 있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 명의 젊은 투수가 프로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상급의 퍼포먼스를 의미한다. 숫자로 증명하는 압도적인 실력, 통계가 말해주는 정우주의 가치. 정우주의 2024 시즌 성적표를 들여다보면 그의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다. 8월 16일 기준으로 38경기에 등판하여 2승과 3홀드를 기록했으며 평균 자책점 3.62, WHIP 1.04, 피안타율 0.185라는 견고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이 모든 지표를 압도하는 것은 바로 37과 3분의 1이닝 동안 57개의 삼진을 잡아낸 압도적인 탈삼진 능력이다. 9이닝당 13.74개라는 탈삼진 기록은 올해 10이닝 이상을 소화한 185명의 투수 중 단연 최고치다. 이는 외국인 투수 드류 앤더슨, SSG, 12.99개, 과 동료 코디 폰세, 12.48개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신인 투수로서는 믿기 어려운 성과다. 역사 속에서 빛나는 기록. 한국 프로야구 역사를 통틀어 봐도 정우주의 탈삼진 비율은 특별하다. 30이닝 이상을 던진 투수를 기준으로 할 때 그보다 높은 9이닝당 탈삼진을 기록한 투수는 손에 꼽을 정도다. 2011년 데니 바티스타의 15.39개, 2009년 오승환의 14.50개, 2005년 노장진의 14.18개, 2015년 김재윤의 14.06개 등 단 4명뿐이다. 이들은 모두 각자의 시대를 대표하는 최고 수준의 투수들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19세 신인 정우주의 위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다. 이 군 경험이 가져온 질적 변화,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 정우주의 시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 개막부터 81일간 1군 엔트리에서 활약하다가 6월 11일 휴식 차원에서 2군으로 내려간 것이 전환점이 되었다. 많은 선수들에게 2군 강등은 좌절의 순간이지만 정우주에게는 도약을 위한 발판이 되었다. 2주간의 완전한 휴식 후 퓨처스리그에서 3경기를 소화하며 집중적으로 변화구 연습에 매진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단순히 몸의 피로를 풀었을 뿐만 아니라 투구 메커니즘 전반을 점검하고 업그레이드했다. 1군 복귀 후의 폭발적 성장. 재충전을 마치고 1군에 복귀한 정우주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다. 후반기 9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1.382라는 환상적인 성적을 거두며 13이닝 동안 25개의 삼진을 잡아냈다. 이는 9이닝당 17.31개라는 경이로운 수치로 전반기 성적마저 압도하는 수준이었다. 김경문 감독은 이러한 변화에 대해 고교 시절 우수한 선수들도 매주 6일씩 경기를 치러야 하는 프로 환경에 적응하기는 쉽지 않다. 몇 달이 지나면 체력적 한계를 느끼게 마련이라며 정우주가 휴식을 통해 리듬과 밸런스를 되찾았고 2군에서 위 슬라이더 연습이 눈에 띄는 발전을 가져왔다 고 평가했다. 선수 본인이 말하는 성장의 비밀, 체력과 정신력의 한계를 깨달은 순간 정우주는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선배님들이 시작 전에 여름이 되면 체력이 많이 떨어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때는 잘 이해하지 못했다. 실제로 체력이 떨어지니까 똑같은 힘으로 던져도 타자들이 맞더라 며 프로야구의 현실을 체감했다고 말했다. 이러한 깨달음은 그에게 새로운 접근법의 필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단순히 힘으로만 승부하던 과거에서 벗어나 좀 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투구를 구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2군에서 위 값진 시간. 2군에 가서 휴식에 중점을 두었고 변화구 연습도 많이 했다. 저만의 시간이 많아졌고 2군 경험이 큰 도움이 되었다. 는 정우주의 말에서 그의 성숙함을 엿볼 수 있다. 많은 젊은 선수들이 2군 강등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달리 그는 이를 성장의 기회로 활용했다. 기술적 진화 직구에서 변화구까지 직구의 놀라운 위력. 정우주의 기본기는 분당 2.385 회전수 RPM을 자랑하는 강력한 직구다. 이는 리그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수치로 타자들이 쉽게 맞추기 어려운 위력적인 무기다. 하지만 아무리 빠르고 강한 공이라도 패턴이 단조로우면 한계가 있다. 슬라이더의 발견과 발전. 1군 복귀 전까지 정우주의 직구 구사 비율은 80%를 넘을 정도로 높았다. 이는 타자들에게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을 제공했고 집중력 있는 타자들은 직구만 노리고 스윙을 돌려 장타로 연결시키기도 했다. 하지만 이 군에서 위 집중적인 연습을 통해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1군 복귀 후 직구 구사 비율을 71.5%로 낮추는 대신 예리하게 다듬어진 슬라이더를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다. 이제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타자들은 더 이상 직구만 생각할 수 없게 되었다. 결정구로서의 슬라이더. 1군 복귀 후 잡아낸 25개의 삼진 중 6개를 슬라이더로 마무리했다는 사실은 이 변화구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발전했는지를 보여준다.
단순한 보조구가 아닌 승부수로 사용할 수 있는 핵심 무기로 거듭난 것이다. 숨겨진 조언자들의 역할, 동료들의 솔직한 피드백. 정우주의 발전에는 팀 동료들의 조언이 큰 역할을 했다. 타자 선배님들이 슬라이더를 던질 때 투구 습관이 티가 난다고 말씀해 주셨다. 는 그의 말에서 팀 내 소통의 중요성을 알 수 있다. 이러한 피드백을 바탕으로 정우람 코치와 함께 슬라이더를 던질 때도 직구와 최대한 똑같은 폼으로 던지는 연습을 반복했다. 채은성과 문현빈 같은 선배들의 격려도 그에게는 큰 힘이 되었다. 많이 괜찮아졌다. 는 선배들의 말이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이는 마운드에서의 당당한 모습으로 이어졌다. 정민철 레전드의 특별한 멘토링. 정우주의 성장 스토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정민철 MBC 스포츠플러스 해설위원이다. 한화의 영구결번 레전드이자 통산 161승을 거둔 정민철은 자신과 같은 우완 강속구 투수인 정우주에게 각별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비록 정민철이 한화 단장직에서 물러난 지 3년이 흘러 정우주와 같은 시기를 함께한 것은 아니지만 팀의 대선배로서 프로 입문 초기에 정우주를 측면에서 도왔다. 이는 한화라는 팀의 특별한 전통이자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사례다. 구체적인 도움의 내용. 정우주는 정민철과의 만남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구단 40주년 화보 촬영을 정민철 위원님과 함께했는데 그때 먼저 전화번호를 주셔서 궁금한 것이 있을 때마다 연락드리고 있다. 며 감사의 마음을 표했다. 특히 서산에서의 2군 생활 중 멘탈이 흔들렸을 때도 정민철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변화구 던지는 요령과 노하우, 그리고 멘탈을 잡는 데에도 큰 도움을 주셨다. 는 정우주의 말에서 선배의 경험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 수 있다. 팀 내에서의 역할 변화와 미래 전망, 한화 불펜의 현실과 기회. 시즌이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한화 불펜진의 피로도가 누적되고 있다. 이는 정우주에게는 더 큰 기회를 의미한다. 김경문 감독이 그를 보다 중요한 상황에서 기용할 가능성을 시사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다. 선수 본인의 각오와 다짐. 정우주는 이러한 기회에 대해 겸손하면서도 의욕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기회가 있으니까 잘 던질 수 있는 것이다. 기회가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매 경기 최대한 잡으려 한다. 는 그의 말에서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를 엿볼 수 있다. 동시에 필승조라고 하기엔 아직 부족하지만 선배들이 쉬어야 할 타이밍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 며 팀에 대한 헌신적인 마음가짐을 드러냈다.